오늘 본문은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난 이후에 여부스 족속으로부터 예루살렘을 탈환하여 이제 수도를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기고 난 이후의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무엘서의 저자는 이미 3장에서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도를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기고 난 이후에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모두 11명으로 이렇게 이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이 헤브론과 예루살렘에서 아내를 많이 두고 또 자녀를 많이 둔 것은 당시 이 왕정제도, 이 고대 근동이라는 왕정제도 안에서는 매우 자연스러운 그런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내가 많고 자녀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왕권이 안정되고 강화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인데요. 그러므로 이 아들들이 많은 것을 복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다윗이 아내를 많이 두는 것은 엄밀히 말한다면 율법에 부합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신명기 17장에 보시면 왕이 될 사람은 은금과 군마와 함께 아내를 많이 두지 말 것을 그렇게 말씀하기 때문인데요. 그러니 이 다윗이 아내를 더 얻고 자녀를 더 많이 둔 것, 이것은 복으로도 볼 수 있겠지만 다윗의 결점으로도 볼 수 있다, 이렇게 이런 시각도 있습니다. 두 가지 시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어쩌면 이후에 보시면 이 다윗이 밧세바와의 범죄 이후에 자녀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그런 불미스러운 일들은 아내가 많고 자녀가 많은 것이 어쩌면 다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런 기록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사무엘서의 저자가 다윗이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옮기고 난 이후에 더 많은 아내와 아들들을 두었다는 기록을 하는 이유는요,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난 이후 그의 왕권이 더더욱 안정되고 강화되었다, 이것을 독자들에게 알리기 위한 목적으로 이것을 기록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다윗의 왕조가 안정되고 강력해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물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었던 이 근원적인 토대, 그 과정을 본다면 오늘 본문 17절부터 25절의 말씀에서 특별히 두 번에 걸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성경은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천도한 이후에 가장 먼저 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기록하고 다루고 있습니다. 이 블레셋과의 전쟁이 중요한 이유는요, 첫 번째는 법궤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법궤는 지성소 안에 두는 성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이전에 엘리 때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블레셋과의 전쟁에 이기기 위하여 법궤를 가지고 나가다가 크게 패하고 마침내 법궤를 그들에게 빼앗기고 맙니다. 그러니 이 블레셋과의 전쟁은 법궤를 찾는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전쟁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한 가지 이 블레셋과의 전쟁이 중요한 이유는요, 이전에 다윗이 사울 왕의 추격을 피해서 블레셋으로 망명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아기스의 도움으로 시글락성에 거주하지 않습니까? 이때 아기스의 신하로 다윗이 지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은 블레셋을 비롯한 주변 민족들에게는 여전히 블레셋의 지방 군주에 불과하다, 이러한 느낌, 이러한 생각들이 남아있을 수가 있었는데요. 그러므로 오늘 이 블레셋과의 두 번에 걸친 전투에서 크게 승리하고 블레셋에서 빼앗겼던 이스라엘의 영토를 다시 회복하는 이런 기록을 통해서 다윗은 이제 더 이상 블레셋의 지방 군주가 아니라 이 블레셋을 압도하는 이스라엘의 강력한 왕임을 확실히 보여주는 계기이기 때문에 이 블레셋과의 전쟁은 중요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보겠습니다. 이 전쟁에서 다윗은요, 굉장히 압도적으로 승리합니다. 그리고 연승합니다. 다윗이 두 번에 걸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이유로 오늘 성경은요, 그가 하나님께 철저히 묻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은 사실을 특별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함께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요, 이 첫 번째 전투와 두 번째 전투가 일어난 장소가 동일합니다. 르바임 골짜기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18절을 보시면 첫 번째 전투의 장소를 언급합니다. 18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그리고 22절은요, 두 번째 장소인데 장소와 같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그렇죠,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지금 이 두 전투가 같은 장소에서 같은 대적들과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두 번에 걸친 전투에서 두 번 다 같은 장소에서 같은 대적인데 하나님께 여쭙는 것으로 이 전쟁을 시작했고 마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한 번 하나님께 물어서 이겼다고 한다면 두 번째는요, 장소가 같습니다. 적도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같은 전략, 같은 방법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 번 물었으면 두 번째는 묻지 않아도 될 법한데 다윗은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점이죠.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고 그분께 그때그때마다 비록 상황은 똑같지만 물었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다윗에게 두 번 다 응답을 하시는데 각각 다르게 응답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되지요. 첫 번째는 올라가라고 무조건 말씀하십니다. 올라가서 치면 내가 그들을 너에게 붙여주겠다라고 말씀하셨고요. 두 번째는 올라가지 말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히려 뒤로 돌아서 숲을 맞은편에서 기습할 것을 전략을 주시지요. 그래서 두 전쟁에서 모두 다 다윗은 크게 블레셋을 이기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장소가 이름이 바알브라심이라고 이름을 짓는데요. 이 말은 물을 흩음같이 내가 대적을 흩었다, 이런 뜻이지 않습니까? 이만큼 이스라엘의 압승임을 보여주는 그러한 장면이고요. 뿐만 아니라 21절에 보시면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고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그 우상들을 치웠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은 이 고대 근동의 전쟁에서는 전쟁을 할 때 이 이제 우상이 전쟁에 동원되었는데요. 혹시나 패하게 되면, 군대가 패하면 이제 왕의 신병과 더불어 우상을 우선적으로 확보해서 퇴각을 하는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우상을 버려두고 갔다, 이 말은요, 그만큼 다급하게 도망갔다, 이것을 보여주는 본문인 것입니다. 이만큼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크게 이겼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전쟁에서의 승리를 통해서 다윗은 더 이상 블레셋의 지방 군주가 아니라 오히려 이 블레셋을 압도적으로 이기는, 승리하는 이스라엘의 강력한 왕이 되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통일왕국 이스라엘 그리고 이 다윗의 왕권이 하나님의 은혜로 날이 갈수록 더더욱 안정되고 강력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사무엘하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요, 다윗이 대적을 물리치고 또 그의 나라가 안정되고 왕권이 강화된 이유는 그의 정치력이나 어떤 그의 군사력이나 그의 전략이나 다른 환경적인 요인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이렇게 다윗이 블레셋을 압도적으로 이기고 그의 왕권이 안정되고 강화된 근본적인 이유는 다윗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묻고 구하는 그의 신앙에서 비롯되었다. 이것을 오늘 우리가 마음 깊이 새겨야 할 점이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전쟁에서 큰 승리를 누리고 왕권이 안정되고 이 다윗 나라가 점점 점점 커지면서 영토를 회복하는 이런 모든 결과는 결국 다윗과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 영적인 사귐, 하나님과의 그런 만남에서부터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영원한 생명의 말씀 되신 우리 주님과의 교제로부터 오는 지혜와 힘과 능력이 이런 결과를 이루고 있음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런데 다윗만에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날 주를 믿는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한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의 직업이 무엇이든지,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의 나이나 남녀노소에 관계없이 우리는 누구나 다 하나님께 묻고 그분의 뜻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동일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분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찾고 구할 수 있는 그러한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세우고 신앙을 세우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승리의 열쇠인 것이지요. 여러분, 다윗은 비록 왕이었지만 그의 왕적인 능력과 지위나 어떤 여러 가지 그런 외부적인 환경으로 산 것이 아니라, 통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철저히 묻고 구함으로 왕의 역할을 감당했던 것을 우리가 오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지금도 그분께 찾고 구하고 묻는 자에게 응답하신 선하신 분임을 우리 마음속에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새벽에 우리의 인생을, 우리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인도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다윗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다윗의 싸움과 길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시는 이런 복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